자, 그러면 이제 GMAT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GMAT은요, 800점 만점의 시험이고요. 자, 숫자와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면 왜 숫자와 언어로 이 시험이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한번 여러분들한테 짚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GMAT 시험은요, 미국의 시험 기관인 GMAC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시험이 GMAT 시험이고요. 전 세계 모든 MBA에서 이 GMAT 시험 과목을 시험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전 세계 최초의 MBA는 60 몇 년 전이고요. 60년 이상 됐고요. 세계 최초의 MBA는 와튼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와튼 와튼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요, 60년 가까이 GMAT 시험을 시험으로 하고 있고요. 이거는 MBA 교수들과 같이 만든 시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시험 과목이 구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입니다. Quantitative라고 하는데 그냥 이제부터 쉽게 math라고 할게요. 그냥 math와 verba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business and 언어가 있죠. 그 비즈니스의 언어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숫자를 가지고 재무제표나 이런 걸 통해서 하기 때문에 숫자를 가지고 논리를 묻는 math 과목이 들어가 있는 건 좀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 그러면 두 번째로 왜 verbal 과목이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verbal 과목의 첫 번째는 sentence correction입니다. 자, 줄여서 보통 SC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이 SC라는 과목의 시험 문제의 특징은 두 줄짜리의 짧은 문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문장, 두 줄짜리의 문장을 읽어봤을 때 이 내용상 밑줄 친 부분의 내용을 문장이 더 간결하고 의미 전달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은 이 문장보다 무엇입니까? 라는 시험 문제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회사 생활하시면서 보고서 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고서나 계약서를 쓴다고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쓰실 때 가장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신경 썼던 두 단어, 문장은 최대한 간결하면서 내용을 정확하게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셨을 텐데요. 그걸 스스로 배우셨을 텐데 이걸 배우는 게 SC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두 단어 속에서 이해하셨겠지만 문법 시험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용의 정확성이라는 것 때문에 문법이 한 30%는 포함이 돼요. 자, 하지만 어려운 문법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SC는 올바른 문장 찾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Critical Reading이라는 과목입니다. 보통 줄여서 CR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 CR이라는 과목은 대여섯 줄짜리의 스토리가 있는 지문이 나옵니다. 이 스토리를 읽어보면 반드시 내용상 숨은 논리가 있어요.
숨은 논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토리가 올바른 내용이 되기 위해서는 숨어있는 논리는 무엇입니까? 라는 시험 문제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린다면 보고서를 논리적으로 쓰라는 얘기겠죠. 자, 이게 Critical Reading이라는 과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끝으로 Reading Comprehension이라는 RC라는 과목은요, 아주 긴 지문이 나옵니다. 자, 이 긴 지문은 원래 그보다 서너 배나 더 긴 지문이었고요. 그걸 한 페이지로 압축하다 보니까 문장마다 논리적인 반전이 심합니다. 그리고 같은 내용을 다른 식의 문장으로 표현한 paraphrasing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험 문제의 특징은 이 글의 주제는 뭘까요? 두 번째, 논리를 응용한 추론 문제로 구성되어 있죠. 자, 남의 글을 빨리 읽고 캐치하는 능력을 기르고자 하는 거예요. 자, 이렇듯 verbal의 세 과목은요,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하면서 직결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는 되게 흥미로울 거예요. 재밌고요. 그 재미만 있습니다. <laughs> 점수는 좀 잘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할까요? 자, GMAT은 800점 만점의 시험이고요. 추가적으로 통합적인 사고를 묻는 IR이라는 시험이 8점, writing 시험인 AWA가 6.0 만점. 이렇게 점수가 3개가 나오는 시험이에요. 근데 보통 그냥 GMAT이라고 얘기하죠. 컴퓨터로 3시간 반 동안 시험 봅니다. 그래서 시험장을 가면 Math, Verbal, IR, AWA에 대해서 본인이 보는 순서를 임의로 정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 학원에서는 이렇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첫 번째 Math입니다. 총 31문제. 아, 요 쓰면서 할게요. 총 Math는요, 총 31문제고요. GMAT 점수의 절반인 400점 만점입니다. 자, 다시 쉬는 시간 후에 verbal 시험을 보게 되는데 총 36문제가 나오고요. 또한 GMAT 점수의 절반인 400점이죠. 자, 이 36문제의 verbal은 조금 전 설명처럼 세 과목으로 돼 있고요. 각 과목마다 14개, 9개, 13개로 대략적인 문제의 기준점은 정해져 있습니다. 대신 시험장 가면 조심하실 게 세 과목의 문제의 순서가 랜덤하게 섞여 있다는 거예요. 1번이 SC가 나오면 2번이 CR이 나오고 하면서 지그재그로 막 섞여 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 자, 이렇듯 GMAT은 800점 만점의 오지선다형의 객관식의 시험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쉬는 시간 후에요. 통합적인 사고를 묻는 IR이라는 시험을 보는데요. 이거는 뭘 통합했다는 얘기냐면 Math와 verbal의 이론이 논리가 그러니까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Math verbal을 잘하게 되면 IR도 잘하게 되는 좀 연관성이 있고요. 시험 기간에선 아주 먼 미래의 GMAT 시험은 IR로 대처될 거라고 하는데 이건 아주 먼 미래입니다. 계획은 아직 없대요. 언제 할지. 그래서 12문항의 객관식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IR까지는 다 객관식이에요.
자, 그리고 유일한 주관식은 딱 하나 AWA입니다. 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30분 동안 타이핑을 하면서 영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시험이 끝나고 나면 시험이 끝나자마자 Math부터 IR까지의 점수는 시험이 끝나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AWA는 빠르면 3일, 길면 2주 내로 별도로 나오는 시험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800점 만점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렇다면 IR 8점과 AWA 6.0 만점이라는 두 점수는 총점에는 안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점수 왜 성적에도 안 들어오는 거 이거 왜 시험 보는 거냐 이거죠. 바로 800점 점수에 대해서 신뢰도를 묻겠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객관식이다 보니까 우연하게 찍은 거냐 실력으로 봤냐를 이 두 가지 점수를 가지고 측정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다 top 10을 가시려고 하기 때문에 GMAT 점수가 720점 정도는 맞으셔야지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IR 과목은요, 8점 만점에 약 5점, AWA는 6.0 만점에 4.5점 정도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점수를 기준으로 목표로 세우셨으면 좋겠는데, 간혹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학생들이 질문하는 경우가 이런 게 있습니다. IR하고 AWA를 만점을 맞았어요. 저희 학원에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일이거든요. 만점을 맞았어요. 근데 GMAT 점수가 720이 아니라 한 680, 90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만점을 맞았기 때문에 혹시 좀 더 어드밴티지가 있어서 GMAT 점수가 조금 낮아도 좀 봐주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철저하게 서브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GMAT 점수에 대한 서브 작용일 뿐입니다. 자, 이렇게 GMAT 시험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시험의 규칙부터 보겠습니다. GMAT은 1년에 5번밖에 시험을 못 보는 시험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근데 여기에 1년에 5번이라는 말 속에는 숨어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바로 그건 뭐냐면 첫 시험일을 기준으로 5번밖에 못 본다는 거예요. 내가 1월 1일이 아니라 내가 첫 시험 본 날짜가 기준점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경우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이 기간 동안 5번의 시험을 이렇게 봤습니다. 근데 원하는 점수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6번째 시험을 보기로 했어요. 그럼 6번째 시험은 언제 볼 수 있다고요? 3월 이후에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근데 3월 이후에 시험을 볼 때 이 3월 이후에 보는 이 시험을 6번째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요. 첫 번째 시험이 지워지면서 두 번째 시험이 첫 번째가 되면서 다섯 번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다음 얘기는 일곱 번째 시험은 언제 볼 수 있다고요?
6월 이후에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나씩 지워지는 개념입니다. 리셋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5번 이상의 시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재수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시험을 함부로 보시면 안 돼요. 이 학생들이 초반에 막 함부로 보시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되고요. GMAT이 나중에 한 600 중후반 나왔을 때 그때 감이 오를 때 막 봐야 되거든요. 그때를 위해서라도 시험은 아껴보셔야 돼요. 초반에는. 아시겠죠? 자, 요런 게 있다는 거 학생들이 잘 인지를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생 8번밖에 시험을 못 보는 아주 귀한 시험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험은 또 한번 함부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성적의 유효기간은 5년입니다. 자, 이게 학교하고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서양 같은 데는 MBA 역사가 60년이 넘었잖아요. 근데 사실상 우리나라는 MBA 역사가 한 10년 좀 넘은 상태밖에 안 되죠. 사실은 서양 애들은 대학교 때 GMAT 점수를 끝내놔요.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서 일하다가 아, 나 이제 MBA 가야지 할 때 그냥 원서 쓰고 가는 게 걔네들 문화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문화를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시면서 음주가무에 다 쩌든 다음에 오셔가지고 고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대학교 때 오셔가지고 이걸 했었으면 여름방학 2달이면 GMAT 점수 나왔을 거예요. 한국인들 다 똑똑하기 때문에 시험 잘 봅니다. 그러니까 다들 이게 연식이 좀 되신 다음에 오니까 너무너무 고생하시는 게 저희도 너무 안타까워서 주위에 이걸 좀 홍보하고 계몽해야 되는데 대학생들하고 만날 수가 없네요. 그래서 5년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응시기간은요. 컴퓨터로 시험을 보다 보니까 한국에서 매일 시험이 있어요. 대신 한 번 시험 보면 15일 동안은 재시험을 못 본다는 거. 이게 세 가지 룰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GMAT에 대한 배점 방식, math와 verbal의 배점 방식을 좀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요. 이 배점 방식이 이 GMAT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어떻게 독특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둘은 똑같아요. 근데 어떻게 독특하냐? 1번 문제가 중상 난이도의 문제가 나와요. math든 verbal이든. 그래서 1번을 맞히면 난이도가 올라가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틀리면요. 다시 쉬운 문제로 떨어지고요. 하나는 어려운 문제, 하나는 쉬운 문제. 배점 차이가 10배가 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맞히면 난이도 유지되기 시작하고요. 틀리면 다시 떨어져요. 자, 첫 번째 문제 틀렸다가 맞히면 다시 올라가고 틀리면 또 떨어집니다. 자, 이 하나하나의 배점이 다 달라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 Computer Adaptive Test라고 하고요. 이 CAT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Math 1번부터 10번까지, verbal 1번부터 10번까지의 앞부분의 점수를 잘 받아야 고득점이 나오는 굉장히 독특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앞을 잘 봐야 돼요. 자, 그럼 이제 math부터 소개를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GMAT 점수의 절반입니다. 한국 학생들이 가장 쉬워하는 과목인데요. 어느 정도로 쉽냐? 중3 난이도예요.
내용입니다. 자, 미적분 안 나옵니다. 확률 통계는 나와요. 그리고 그 외의 수학 과목들 전체에서 어려운 내용은 또 싹 다 빠졌습니다. 대신 한국식 수학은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 유형을 익숙해지는 데는 2, 3개월은 걸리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31문제를 다 맞추면 성적표에는 난데없이 51이라는 숫자가 뜰 겁니다. 그러면 400점 만점을 다 맞았다는 거예요. 그건 verbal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나중에 시험을 보시게 되면 성적표를 받아보면 GMAT은 총점만 나와요. 그래서 math가 몇 점 맞았는지 verbal이 몇 점 맞았는지 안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걸 좀 예측하시라고 이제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이 400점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390점 만점 플러스 만점 보너스 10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하나 틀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나를 틀리면 50이라는 숫자가 뜨고요. 둘 사이에 몇 점 차이가 나느냐? 일단 만점 보너스 10점은 사라졌습니다. 하나를 틀렸으니까요. 그쵸? 그리고 그 한 문제가 이게 틀렸냐, 이게 틀렸냐에 따라 추가 감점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를 틀리는 순간 최하 20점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세 개가 틀리면요, 50점 이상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학생들은 verbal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math를 50점 이상을 맞으셔야 돼요. 이게 부담이라면 부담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저희 수학 선생님이 워낙 잘 가르치셔서 수강생의 80% 이상이 50점 이상을 맞아요. 그러니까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수학 50점은요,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의무입니다. <laughs> 꼭 맞으셔야 돼요. <laughs> 안 맞으면 안 돼요. 주민증 뺏긴다는 소리도 있어요. 자, 그래서 math는 50점 이상을 맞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verbal입니다. Verbal은요, 세 과목이 다 어려워요. 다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근데 그래도 한국인들이 좀 쉬워하는 과목이 있어요. CR 과목, 논리 과목을 쉬워합니다. 다들 머리가 좋으시니까요. 그래서 9문제 중에서 6, 7문제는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두 과목을 좀 강조한 거예요. 자, math와 CR이죠. 자, 제가 조금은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게요. 제가 시험장을 갔는데요. Math는 50점 맞았어요. 그리고 CR은 6, 7문제를 맞췄습니다. 근데 SC하고 RC는 어려워서 망쳤어요. 망쳤는데 얼마나 망쳤냐? 객관식이니까 그래도 빵점은 아니겠죠? 라고 맞췄을 때 그럼 몇 점이 나오냐는 거죠. 약 600 가까이 나옵니다. 전략 과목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GMAT이 지금 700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math하고 CR이 만일 이렇게 맞는다면 고득점을 받기가 되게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 Math하고 CR이. 그게 전략입니다. 만일 math하고 CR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빨리 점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흔들려요? 정말 오래 걸릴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IR하고 AWA라는 과목은요, 저희 학원에서 매달 3시간짜리 특강이 딱 한 번씩 있어요. 매달 한 번씩. 그거 한 번씩만 듣고요. 서너 시간만 복습하시면 여러분들 이 점수는 나올 거예요. 저희 리더스가 얼마나 잘 시험을 분석하고 있는지 놀라실 겁니다.